시대가 바꾼 일상의 변화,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여보! 무겁지?
여보, 왜?
장보기가 한결 수월해졌어요.
먹을 것 좀 있냐? 야, 우리 뭐 먹고 가자.
한창 때 늦은 시간에도 든든해졌죠.
어머, 아우, 나 고기 안 샀어. 아, 진짜.
나만을 위한 시간을 갖게 되고
뭐가 먹고 싶으세요? 미역국이요. 내가 맛있게 해줄게요.
어디 그뿐인가요?
이것만 넣어.
언제 어디서든 셰프가 될 수도 있죠.
아, 뭐 이 정도쯤이야.
세상은 빠르게 변해가지만 지난 오십 년간 GS리테일에 변하지 않는 한 가지. 당신의 생활을 더 이롭게 하자. 앞으로의 오십 년도 당신을 위해.